코리아 TV. 안녕하세요. 스마일코리아TV를 진행하고 있는 이제 성공하는 개그맨 이재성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성공한다, 스마일 코리아다 이렇게 긍정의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긍정의 힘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지요. 자, 긍정의 힘 진짜일까 가짜일까? 제가 강의를 다니면서 이 동영상을 무지무지하게 틀었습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한번 보시죠.
뽀얀 곰팡이가 있고요. 이거는 좀 짜증나는 곰팡이가 생겼다 할까? 이 붙은 이름 그대로 따라간 것 같아요.
자, 잘 보세요.
좋은 말을 들려준 쌀밥에선 구수한 누룩 냄새가 났지만 나쁜 말을 들려준 쌀밥은 썩어버렸습니다. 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차이가 난 걸까요? 사랑해 사랑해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다다다다다 쏘아붙고요. 그리고 나서 가끔 얘 보잖아요. 그럼 많은 얘기도 안 했어요. 너무 더러워. 짜증나. 이렇게 하고 딱 놓거든요. 근데 저도 진짜 신기한 거예요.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보이니까.
자, 이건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에서는 뭐 긍정적인 효과, 짜증나, 싫어, 미워, 이건 부정적인 효과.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 동영상을 보여드리냐면 제가 직접 겪었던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죠. 자, 여기 하나는 이 강낭콩에서 잎이 쫙 컸고요. 한쪽에서는 아주 조금 크다 말았어요. 여기 이채원은 제 딸 거고요. 이거는 이채원 친구 겁니다. 이다원이라는 친구 거고요. 자, 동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빠가 꺼내올까? 자, 똑같은 환경입니다. 베란다에서.
으이샤, 으이샤.
이건 다은이가 직접 심은 거예요?
응.
요거는 채원이가 직접 심은 거고.
어.
이게요, 어떤 사연이 있냐면 채원이 친구 어머니가 숙제를 해줄 수 없을 만큼 바쁘신 분이에요. 그래서 채원아, 네가 좀 다은이 것 좀 같이 좀 키워줄래? 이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강낭콩을 5개를 심어서 저희 집에다 놓고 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 딸은 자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키웠고, 물은 똑같이 줬지만 다은이 거는 다은이 거니까 그냥 무관심하게 놓은 거죠. 그랬더니 무관심하게 놓은 애는 별로 안 자랐고요. 자기가 관심 가진 애 거는 이렇게 강낭콩이 쭉 큰 거죠. 이 현상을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밥처럼 긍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관심을 가졌더니 이파리가 쑥 자랐다. 그런데 정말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현상을 가지고 그 밥이든 이 강낭콩이든 똑같은 현상을 가지고 야, 그게 말이 되냐? 아니, 이 강낭콩은 이 다은이 거는 5개가 다 죽었으니까 안 자랄 수도 있고, 야, 이채원이 거는 얘는 4개는 죽었고 하나만 살아가지고 이렇게 큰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 않냐? 물론 그 말씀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관점의 차이라는 거죠. 이거를 그래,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관심을 가졌더니 이파리가 크고 구수한 누룩이 효모가 생겼다. 또 이쪽 무관심했고 나쁜 말을 했기 때문에 죽었다. 어느 쪽으로 보느냐의 그 사람의 관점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부정적으로 보실래요? 긍정적으로 보실래요? 똑같은 현상이지만 스님에게 어떤 분이 물었습니다. 스님, 천당이 있나요? 했더니 천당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모릅니다. 아시는 분 없죠? 그런데 천당이 있으면 좋아요? 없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습니다. 그렇죠. 있다고 믿으면 좋은 거예요. 믿으실래요? 안 믿으실래요? 믿을래요? 천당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있다고 보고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관점의 차이인 거죠. 모든 세상의 현상들을 어떻게 보느냐. 똑같은 현상이라도 긍정적으로 보시는 관점의 힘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마일코리아TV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똑같은 현상이라도 관점을 긍정적으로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스마일코리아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